예산회의에서 외상외과의 적자에 관한 논쟁이 뜨거운 가운데 백강혁의 태도가 마음에 들지 않는 한유림이 언성을 높이고 같은 시각 구급차가 다급하게 병원으로 들어오는데
백강혁!
교통사고 환자입니다. 맥박이 없어요.
환자를 확인하고 패닉에 빠져버린 양재원.
환자 맥박이 안 잡힌다고요, 쌤.
지원아! 교수님한테 연락해줘요, 빨리요!
네!
빨리!
아주 그냥 꼴에 뭐 사람 좀 구한답시고서는 내가 들은 게 있어. 교수님들, 백강혁이가 어떤 놈인지 아세요?
한유림이 뭔가를 폭로하려는 그때
전화 안 끊어?
왜?
신성한 회의 중에 무슨 전화?
못해.
야, 나도 전화 왔지만 전화 끊어. 어? 나는 전화 끊어. 중요한 타이밍인데.
끊어도 계속 오는 전화를 받아보는데
황 교수님, 따님 지금 응급실에 와 계세요. 교통사고요. 빨리 오셔야 된다고요.
믿을 수 없는 소식에 정신이 아득해지고
뭐 얼마나 다쳤는데 CPR인데. 잠깐만, 백 교수. 아까 내가 말이 좀 심했지?
이렇게 응급한 줄 알았다고.
안 돼, 못 가! 내 딸부터 살려내! 백 교수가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아. 걔 잘못되면 나 죽어. 백 교수, 지옥이부터 살려주면 안 될까?
지금 당신 딸 살리러 간다고. 당신 때문에 지체된 시간만큼 당신 딸이 더 위험해진 거야, 알았어?
백강혁은 한유림의 딸도 살려낼 수 있을까?